지금도 3, 4시간 자냐? 저한테 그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건강이 나빠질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하면서 삶이 점점 점점 나아지고 빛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벨리입니다.
네.
이렇게 되네요. <laughs>
대표님 오늘 대표님의 어떤 일상 루틴 이런 것들 말씀해 주신다고 했는데 뭐 특별하게 어떤 그 꼭지들을 말씀해 주실 건지 여쭤보고 싶어요.
네네. 정말 특별한 건 아니지만 제가 그래도 예전에 한 10년 전의 삶과 그 다음에 5년 전의 삶, 지금의 삶이 사실 많이 계속 변화되고 있거든요. 변화하면서 많은 성공하신 분들의 책도 읽고 그 다음에 영상도 보면서 그분들의 삶을 조금 더 따라가고 배우기 위해서 하다 보니 저희의 삶의 루틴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바뀐 것 중에 식단 아니면 생활의 습관, 앞으로 삶의 어떤 목표가 중요한지 이제 이런 동기부여 자기계발서들을 좀 많이 읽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제 뵙게 됐습니다.
예전에 뭐 어떤 신체 건강적인 측면에서 그 안 좋았던 습관이나 뭐 너무 일에만 몰두했었던 그때와 지금은 어떤 차이가 있고 지금은 어떤 건강 관리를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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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살면서 가장 큰 제 삶의 터닝포인트였던 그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는 일단은 정말 삶의 그 나락으로 떨어져 있어서 거기서 이겨내기 위해서 하루에 거의 한 15시간, 16시간을 일에만 몰두했었어요. 또 하루 종일 일을 하다 보니 또 집에 와서 또 잠깐 저녁 식사하고 또 일을 하고, 그래서 보통 한 두세 시 정도의 잠을 잤고, 아침에는 한 7시에 일어나서 또 출근해서 직원들 또 교육을 진행하고, 그렇게 한 8년 이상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예전에 알던 저희 지인들을 만나면 지금도 3, 4시간 자냐? 저한테 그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그래서 잠을 자야 된다. 근데 그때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었거든요. 제가 정해져 있는 제 삶에서 제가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것들, 노력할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시간 할애밖에 없어서 그렇게 일에 매진하다 보니까 당연히 건강이 나빠질 수밖에 없죠. 식사를 사실 저희 업 자체가 일반 직장인분들처럼 아침, 점심, 저녁 그 식사 시간이 좀 정해져 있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에는 사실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고객님들의 관리를 위해서 고객님들의 시간을 최대한 맞춰주면서 저희가 업을 하다 보니까 고객님의 필요에 의해서 저희가 식사를 거르거나 아니면 미루거나 하는 경우가 이제 반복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녁 늦게까지 업무하고 또 집에 가서는 어쩔 수 없이 야식을 먹게 돼서 11시, 12시, 두세 시까지 업무하고 이게 반복이었는데 삶의 질도 떨어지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근데 그때는 그래도 그렇게 하면서 삶이 점점 점점 나아지고 빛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그것만으로도 저는 사실 정말 감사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 8년을 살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제가 조금 더 약간 피폐해진다고 느껴지기 시작했던 거죠.
왜냐하면 하루 종일 한 15시간 동안 업무를 하면서 정신적으로 막 몰두를 해야 되고 신체적으로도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집에 가서는 약간 저를 위한 뭔가 머리를 비우기 위해서 그냥 TV를 본다든지 아니면 또 하루 종일 고생한 저를 위한 보상으로 정말 왜 그 맵고 짜고 <laughs> 흔히 말하는 헤비한 그런 음식들을 먹고 또 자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역류성 식도염도 걸렸던 적도 있었고, 그리고 당연히 위장장애도 자주 있죠. 원래 위가 약한데 더 자주 위장장애도 생기고 이제 이런 게 반복이 됐었어요. 제가 좀 새로운 삶, 그러니까 하루라도 나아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해서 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많은 것을 다 응집해서 하루를 생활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뭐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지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를 위한 투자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2년 전에 동기부여 채널 영상을 보면서 음식도 야식을 먹는 게 아니라 되도록이면 이제 업무하면서도 몰아서 저녁 때 먹지 않기 위해서 조금씩 식사를 했었고, 저녁 때는 당연히 집에 가서 식사를 했었을 때 약간 샐러드 위주나 아니면 뭐 소고기 단백질 위주로 이제 식사를 하기 시작했고요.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기존에는 새벽 두세 시까지 밥 먹고 TV 보다가 그러다가 아, 해야지, 업무 해야지 해서 그런 패턴을 바꾸기 위해서 간단하게 그렇게 음식을 먹으니까 이렇게 사람이 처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제 해야 될 업무들 마무리하고 늦어도 한두 시 전에는 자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한두 시도 그렇게 일찍인 것 같진 않은데요.
일찍이는 않지만 그래도 그때 당시에도 아직은 제가 업무를 많이 이제 협업을 하거나 분업을 하지 못했다 보니까 그때까지도 제가 이제 뭐 직원들의 업무 관리라던가 고객님들의 관리라던가 아니면 뭐 SNS 마케팅도 다 제가 할 때여서 그때 아니면 사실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업무들을 하고 아무리 늦어도 2시 전에는. 근데 기존에도 두세 시 잔 게 아니라 일을 몰두하다 보면 4시, 5시 잘 때도 있었거든요. 그게 일주일에 한두 번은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정신력이 신체를 이기긴 하더라고요. 이걸 극복해내야 된다 하니까 그렇게 막 피곤하고 힘들다는 건 느끼지 못했는데, 그런데 이제 체력적으로 그렇게 변화가 왔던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잠자는 시간을 조금 늘리기 위해서 수면의 질도 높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 커피도 하루에 거의 한 6잔, 7잔씩 마셨거든요. 그런 카페인이 수면의 질을 당연히 방해한다는 걸 알게 돼서, 그래서 지금도 커피는 아침에 일어나서 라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차를 마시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근데 그 중에 캐모마일이 약간 수면의 질을 높여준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캐모마일 한 잔씩은 꼭 마시고 있어요. 네. 자극적인 음식들 있잖아요. 뭐 매운 찜닭 아니면은 매운 등갈비찜, 그걸 먹다가 잠들고 <laughs> 잠들었다 깨서 일어나서 일하고, 그 생각 정리를 위한 저만의 행동 패턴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좀 나가서